충주에 있는 악어봉에 왔습니다. 안녕하세요, 윤또산입니다. 오늘은 충주에 있는 악어봉에 왔습니다. 악어봉은 월악산 국립공원 라인인데요. 여태까지는 비법정 탐방로이다가 2024년 9월 11일 법정 탐방로가 만들어졌다고 해서 왔습니다. 지금 육교랑 데크 계단을 해놔가지고 더 안전하게 악어봉을 즐길 수 있게 되었는데요. 왕복 1.8km라고 하니까 한번 다녀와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출발해 보겠습니다. 여기 악어봉이 월악산 국립공원인데 야생동물이 많아가지고 보호를 해야 된다고 해서 비법정 탐방로로 있다가 2020년도에 그 재판정이 나가지고 탐방로 공사가 들어가기 시작했는데 이제 2024년 거의 3, 4년 만에 오픈하게 되었습니다. 여기는 지금 주차장은 따로 없고요. 반대편에 그 게으른 악어라는 카페가 있어요. 주차를 하고 보통 올라가는 편이고, 갔다 와서 식사를 한다든지 음료를 사 먹는다든지 하고 보통 이용하는 편입니다. 여기 입구에서부터 악어봉까지는 0.9km만 가면 된다고 합니다. 데크로 올라가 볼게요. 여기가 완전 다 데크로만 돼 있는 건 아니고 흙길도 좀 섞여 있어요. 제가 지난번에 그 작년 여름에 설악산 공룡능선을 다녀오면서 7월달 진짜 한여름에 다녀왔거든요. 그때 도움을 정말 많이 받은 선글라스를 하나 소개해드린 적이 있어요. 바로 WTD의 이제 펜타 모델이었어요. 뼈도 가려주고 자외선도 가려주지만 변색 렌즈라서 이 숲이랑 햇빛에 나갔을 때 알아서 색이 변하거든요. 그래서 진짜 편했는데 작년에 그 영상을 너무 좋게 봐주시고 협찬을 해주셨어요. 그래서 오늘은 그 WTD의 스텔스 한번 사용을 해보고 후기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다 보면 중간에 산소가 한번 나와요. 요거 지나가는 겁니다. 아까 700m 남았습니다. 게으른 악어 카페에 가면은 라면도 이제 끓여 먹을 수 있어요. 여기 카페만 해도 view가 되게 좋거든요. 카페에 가는 것만 해도 이렇게 놀러 오기 좋은 곳이라서 등산복 차림을 안 하신 어르신들, 아이들도 정말 많이 와요. 보통은 여기 오전에 와서 여기 산 타고 view 보면서 이제 끓여 먹고 되게 추천드리는 코스예요. 경사가 꽤 높은 편이에요. 이렇게 약간 자갈들이 많기 때문에 올라갈 때는 괜찮아도 내려갈 때는 조금 밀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스틱 사용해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계속되는 언덕. 이제 걸은 지 20분째 다시 흙길이 끝나고 데크가 나왔습니다. 300m 나왔습니다. 벌써 view가 트이네.
14분 정상 도착. 월악산 악어봉 도착했습니다. 34분 올라와서 이제 악어봉 보고 다시 이제 내려가고 있습니다. 여기가 아까 올라올 때도 그랬지만 되게 경사가 생각보다 있는데 모래길이 많아가지고 미끄러질 확률이 좀 높아요. 그래서 스틱 같은 거 가지고 오시면 좋고, 제가 엄청 날렵하고 <laughs> 운동신경이 있는 편이 아니라면 등산화 같이 좀 접지력 좋은 신발을 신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화면에 보이는 것보다 훨씬 가파르거든요. 근데 또 이렇게 밀리기 좋은 돌이라 가지고 주의해야 되고, 저는 오늘 릿지화 신고 오긴 했는데 이게 지금 접지력도 좋고 이 프레임이 지금 한 번 더 잡아줘서 그런가 균형을 잘 잡아서 나름 아직까지 잘 내려가고 있습니다. 확실히 view는 너무너무 좋고 악어 모양으로 된 그 섬 같은 작은 섬들이 여러 개가 있어요. 섬들을 한 번에 조망할 수 있어서 이제 악어봉이라고 부르는데 이름에 걸맞게 너무 아름답고 물 색깔도 여기 충주호 쪽. 이제 하산은 27분 정도 걸려가지고 다시 원점 회귀했습니다. 이제 거의 다 하산을 했는데요. 이동한 거리만 해서는 합쳐서 57분 소요됐고요. 위에서 좀 쉬고 다 했더니 한 1시간 30분 정도 걸렸습니다. 위에 엄청 사람 많아요. 여기 꼭 등산객 아니어도 일반 관광객도 많기 때문에 사람들이 엄청 많은데 길이 하나예요. 한 갈래 길이어가지고 좀 길이 막힐 수 있겠다, 주말에 오면. 그리고 좀 미끄러운 편이니까 스틱 같은 거 있으면 좋겠다. 그리고 view는 정말 정말 예쁘니까 완전 추천드립니다.
고객님, 주문 방법을 선택해 주세요.
아, 맞아. 아, 스무디. 딸기 스무디. 아, 게으른 악어 카페에 왔고 여기 앞에 주차를 하기도 했고 화장실도 사용하기도 하고 하기 때문에 음료도 먹어놨습니다. 여기 원래 라면도 팔아요. 브루스타에다가 끓여 먹게 해주는 그 세트를 다 팔거든요. 예쁜 view 보면서 먹어도 괜찮고 그냥 음료만 마셔도 괜찮고, 네, 그렇게 같이 한번 세트로 즐겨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제가 재작년에 다녀온 그 멋진 view에서 라면 먹는 영상 달아놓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번에 악어봉 산행을 하면서 WTD의 스텔스 모델 선글라스를 쓰고 산행을 한번 해봤는데요. 간단하게 추가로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원래 2024년에 나온 신상품이라고 해요. 이제 외관상으로 봤을 때 크게 차이점은 여기 위 테인데요. 타는 여기가 없었어요. 그리고 여기 중간에 코랑 여기 사이에 중간에 이런 고정되는 부분 이런 것도 없어서 스텔스가 조금 더 단단하고 튼튼해 보이는 느낌이 들었어요.
템플과 코받침이 조절이 가능하고 변색 렌즈이기 때문에 그늘과 햇볕에서 자동으로 색이 변하면서 자외선 차단이 가능하고 큰 사이즈이기 때문에 눈뿐만 아니라 눈 주변까지도 자외선 차단이 되고 아시안 핏이기 때문에 한국 사람들에게 잘 어울리는 디자인입니다.
그럼 오늘 영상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